시청자 여러분, 잘 주무셨습니까? 이렇게 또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오늘 또 이 아침을 여는 방송 주의길티비는 어김없이 과천 중앙 선관위 정문 앞을 가기 위하여 이곳 지하철 사 호선 과천 정부청사역 육 번 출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자, 어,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오는지 모르겠는데, 어, 일단은 중앙선관위 정문을 향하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과 댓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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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중앙선관위 앞 정, 그 일 인 피켓 시위는 비가 오든 뭐 폭풍, 바람이 태풍이 오든 사 일오 부정선거가 그 진실이 규명되는 그날까지 계속, 어, 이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까지도 중앙선관위에서는 날이면 날마다 그 물적 증거들이 드러남에도 불구하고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만일에 그 물적 증거, 지금까지 드러난 물적 증거들이 사실이 아니라면 벌써 선관위에서는 고발을 하고 뭐 난리를 쳤겠지요. 하지만 아무 거기에 대한 아무 얘기도 없습니다. 다만 국민들에게 말도 안 되는 변명으로만 일삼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들이 궁색한 변명을 국민들에게 말하면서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고 있는 것이나 다름없는 것입니다. 야, 아, 저거, 어, 발에 물이 들어갔네. 와, 미치겠다. 자, 비가 오면 비가 오는 대로, 태풍이 불면 태풍이 부는 대로 이곳 상황을 굳건하게 이겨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이 사 일오 부정선거 다 제대로 규명될 수 있도록 끝없는, 아직까지는 기약이 없습니다. 끝없는 우리, 우리들의, 우리 국민들의 투쟁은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들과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더 이상 이 상황을 지켜만 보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참여가 있어야 이 모든 상황이 제대로 규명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침묵으로 일관하고 남의 일처럼 부정선거가 되건 말건 내 일이 아니다라는 생각으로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것은 바로 저 권력을 갖고 있는 저 가짜 정권 주사파 세력들에게 힘을 실어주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것은 결국 우리 대한민국이 자유대한민국에서 저들이 추구하고 하려고 하는 공산주의로 바뀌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지난 칠십여 년간 우리가 누려왔던 자유, 또 지금까지 자유를 위해서 먼저 가신 선열들과 또 지금 현재도 전국 곳곳을 누비며 이 자유를 위하여 연일 거리에 나선 애국 국민들, 이 계셨기에 우리가 지금 이 자유를 만끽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유라는 것은 결코 누군가 대신해 줄 수 있는, 또 거저 갖다 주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자유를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힘을 합쳐서 투쟁을 하였을 때 바로 그 얻어지는 것이 바로 자유인 것입니다. 그냥 거저 얻어, 얻어지는 것이 자유가 아닙니다. 그리고 자유를 지키려고 행동하지 않는 사람들은 결코 자유를 누릴 자격조차 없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더 이상 지켜보거나 남의 일처럼 생각하지 마시고 거리로 나와서 이 무너져가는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함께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또 우리 국민들이 할 수 있는 역할을 스스로 다 했을 때 이 자유 대한민국은 계속 유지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또 해야 하는 일을 하지 않고 남의 일처럼 생각하고 그렇게 생각한다면 결코 지금의 자유는 더 이상 누려질 수, 누릴 수가 없는 심각한 상황에 놓여지게 됩니다. 어찌 보면 언젠가 지금처럼 이렇게 계속 남의 일처럼 생각하고 뒷짐만 지고 말로만 걱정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정권을 잡은 저 자들은 대한민국을 망가뜨리고 자신들이 목적하는 바를 향하여 지금 거침없이 달려가고 있는 자들에게 도움을 줄 뿐입니다. 더 이상 침묵 또는 남의 일처럼 생각하지 마시고 함께 힘을 이 상황을 하루속히, 이 상황을 하루속히 끝내는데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어제 걸었던 그 길, 오늘은 비가 오는 가운데 이렇게 걷는 길이라 그 느낌이 느낌이 조금은 다르, 다르게 다가옵니다. 자, 무궁화꽃이 이렇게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신들의 자태를 뽐내기 위해서 피어 있습니다. 저 무궁화꽃도 자신들이 살기 위해서 저렇게 투쟁하고 있는 것이 비를 향해서 비, 비와 대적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무궁화꽃이 만발하게 피었습니다. 아, 짠! 아, 비가 얼마나 왔는지 나무가 이렇게 다 휘어졌습니다. 와, 와, 오늘은 그 비가 와서 그런지 더욱더 무궁화꽃이 아름답게 느껴집니다. 아, 오늘은 그냥 스쳐 지나가겠습니다. 비 오는 요거는 찍을, 자, 무궁화꽃들의 단체 사진입니다. 찍으십시오. 짠. 짜잔. 무궁화동산. 아, 짠. 보십시오. 각자 이 자신을 자태를 뽐내면서 단체 사진에 임하고 있는 무궁화꽃입니다. 아, 음, 자, 보십시오. 자, 드디어 무궁화동산을 빠져나왔습니다. 잠시 후.